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함께 월요일 말씀을 나누게 된 황유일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는 놀라운 말씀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루에도 여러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에 떠오르죠. 그 중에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선택하시나요? 여러분을 살리는 마음을 품나요? 아니면 여러분을 죽이는 마음을 품나요? 하나님께서 오늘 엄청난 영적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 마음 잘못됐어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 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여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그 이름은 다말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아들 암논이 다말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암논은 여동생 다말 때문에 답답해하다가 병이 나고 말았습니다. 다말이 처녀였으므로 어떻게 해볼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암논에게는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는 다윗의 형인 시므아의 아들로서 매우 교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암논에게 물었습니다. 왕의 아들인 네가 왜 그렇게 날마다 더 수척해지느냐? 나한테 말해보지 않겠느냐? 암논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 동생 압살롬의 여동생 다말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 요나답이 말했습니다. 침대로 가서 아픈 척하고 있어라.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시면 이렇게 말하여라. 제 여동생 다말을 보내 제게 먹을 것을 주고 제가 보는 앞에서 먹을 것을 마련해 그 손으로 먹여주게 해주십시오라고 말이다. 그래서 암논은 자리에 누워 아픈 척했습니다. 왕이 그를 보러 오자 암논이 말했습니다. 제 여동생 다말이 와서 제가 보는 앞에서 맛있는 빵을 만들어 그 손으로 제게 먹여주게 해주십시오. 다윗은 집에 사람을 보내 다말에게 말을 전했습니다. 네 오빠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먹을 것을 마련해 주어라. 그리하여 다말이 자기 오빠 암논의 집으로 가보니 암논이 누워 있었습니다. 다말은 밀가루를 반죽해 그가 보는 앞에서 빵을 만들어 구웠습니다. 그러고는 빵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차려주었습니다. 그러나 암논은 먹으려 하지 않고 사람들을 모두 내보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물러가자 암논이 다말에게 말했습니다. 여기 내 침실로 먹을 것을 가져와서 네 손으로 먹여다오. 그러자 다말은 자기가 만든 빵을 들고 침실에 있는 자기 오빠 암논에게 가져왔습니다.
다말이 먹이려고 다가가자 암논은 그를 붙잡고 말했습니다. 동생아, 나와 함께 눕자. 다말이 암논에게 말했습니다. 오라버니, 이러지 마세요. 이스라엘에서 이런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제발 이런 악한 짓은 하지 마세요. 내가 이 수치를 당하고서 어딜 다닐 수 있겠어요? 오라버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사람 가운데 하나같이 될 거예요. 그러니 지금이라도 제발 왕께 말씀드리세요. 왕께서 나를 오라버니에게 주기를 거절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나 암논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암논은 다말보다 힘이 셌으므로 힘으로 눌러 다말을 욕보였습니다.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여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그 이름은 다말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아들 암논이 다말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그 후에라고 말하죠. 다윗의 밧세바 사건 이후에 생긴 일이라는 거예요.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다윗이 우리아를 죽인 것으로 인해 칼이 네 집에서 결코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심판의 말씀을 다윗은 듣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삼 장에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 시작하죠. 암논은 다윗의 첫째 아들이었어요. 암논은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다윗을 이어 왕이 될 후계자였죠. 그런데 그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상사병을 앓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대상이 문제였죠. 그 대상은 바로 다름 아닌 자신의 이복 형제 압살롬의 동생 다말이었어요. 가족끼리 결혼하는 것은 율법으로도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둘은 맺어질 수 없는 관계였죠. 또한 다말은 결혼하지 않은 공주였기 때문에 남자를 가까이 할 수 없었고 아버지의 보호 아래 왕궁에서 따로 지냈어요. 그랬기에 물리적으로 만나는 것은 불가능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암논의 친구 요나답이 찾아옵니다. 그는 다윗의 셋째 형의 아들로 암논과는 사촌이었죠. 근데 성경은 그를 교활한 사람이라고 말해요. 어디서 많이 본 단어죠. 창세기에 보면 하와를 꼬셨던 뱀을 교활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요나답은 암논에게 둘만의 시간을 만들 방법을 알려줍니다. 침대에서 아픈 척을 하면 다윗 왕이 문병을 올 것이고 아버지 다윗에게 다말을 보내 먹을 것을 좀 만들어 먹게 해달라는 부탁이었죠. 암논은 요나답의 계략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었어요. 단순히 먹을 것을 먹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욕망을 위한 것이었죠. 사실 암논은 처음부터 이미 죄를 짓기로 마음을 정한 거예요. 암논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말해줄 사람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만약에 진짜 원하는 것이 있고 듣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어떻게 하죠? 사실 부모님에게 물어보면 반대할 것 같으니까 내 의견에 동의해줄 친구를 찾아가지 않나요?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닫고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마음의 소리를 쫓아갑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가장 좋은 길임을 모른 채 말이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나의 본능과 욕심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해줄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찾게 되길 축복합니다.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왜 그래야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건 나에게 손해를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가장 좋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 이상의 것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내 친구, 욕심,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든 새벽나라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이것이 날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암논은 그런 요나답의 말을 듣고 어떻게 행동할까요? 육 절입니다. 그래서 암논은 자리에 누워 아픈 척을 했습니다. 왕이 그를 보러 오자 암논이 말했습니다. 제 여동생 다말이 와서 제가 보는 앞에서 맛있는 빵을 만들어 그 손으로 제게 먹여주게 해 주십시오. 암논은 결국 요나답이 말한 대로 자리에 누워 아픈 척을 합니다. 당시 결혼하지 않은 여자를 다른 곳에 함부로 보내지 않는 것이 질서였어요. 그러나 판단력이 흐려진 다윗은 다말을 암논에게 보냅니다. 결국 좋은 마음으로 음식을 해서 암논에게 주려고 갔던 다말을 암논은 욕보이고 말죠. 다말은 암논에게 악한 짓을 하지 말라고 어리석은 사람이 될 거라고 계속 이야기했어요. 죄의 결과에 대해 계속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이미 마음의 욕망에 사로잡힌 암논은 그 말이 들리지 않습니다. 안 좋은 마음의 생각을 계속 품다 보면 반드시 그 죄된 마음은 행동의 죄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암논은 품어야 하지 않아야 할 마음을 품었고 결국 그 마음을 따라 행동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단은 내가 제일 약한 부분을 건드려 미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그 미끼 밑에 감춰진 덫이 보이는데 맛있게 생긴 그 먹이 한 입밖에 보이지 않게 만드는 거죠. 마약도 그렇죠. 모든 사람이 안 좋은 것을 알아요. 그러나 그 유혹에 한번 빠지면 엄청난 쾌감에 속아 살아가죠. 그러다 자신을 죽입니다. 인간의 죄성, 죄를 기반으로 탐하는 그 모든 것은 그 사람을 궁극적으로 죽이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기반으로 하는 그 모든 것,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그 모든 삶은 나를 살리고 주변 모든 사람들을 살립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마음의 욕심과 욕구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바른 것을 분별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죄된 생각이 마음에 들어올 때 말씀으로 뿌리치게 되길 축복합니다. 본능이 나를 속일 때 하나님이 보고 계심을 기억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죄의 중독을 끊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랑만이 우리를 모든 죄에서 벗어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찬양 아세요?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마음의 본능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반으로 살아 나도 살고 주변 사람들도 살리는 모든 새벽나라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마음의 본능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을 내 마음에 품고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나도 살고 내 주변 사람들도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나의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